오늘 쿼카섬 가는 날이고 브런치 근처에서 먹고 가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거기 프리맨틀인가? 거기서 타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45분 걸려요. 흐려. 어제 그 기찻길. 아침에도 사람이 많네. 다들 출근하겠지? 약간 지하철인데 우리나라 기차역 같아요. 하나 이미 지나가서 다음 거 타야 됩니다. One day pass 10.3달러. 오늘 하루 종일 쓸 수 있대요.
And then you got like security Yeah.
We got like how do you footage of the guy? Oh, is that?
Yeah. Had it. I was like, he had surgery.
Right, so you get what that 12% is. So you add 12 to the 19 and add 15 to the 22.
Oh, that's gonna be the price.
Oh no, but you don't have the day sheet because
But she didn't include it in this.
Yeah, okay. Then that rate's too high because it's a little liquidity premium on that too.
Well, so when interest rates increase, the yield
False. Yeah, false. So it's the other way, it's the opposite. Twos. Short term interest rates too high.
Above Because then long term interest rates should go down and then yields go down.
Yeah. Yeah.
Yeah. Long, short, long, short, long call, short call, long put, short put.
Yeah. Yeah.
That's what that is.
Yeah.
Because I was trying, it's going to go down again.
No, that's because remember, you're not betting on it going down. It's just if it goes down, then you get fucked. Because remember, this isn't, they're not betting on it going down. They're losing. This is their, is for a long theory point.
To zero.
Well, yeah, but until it's not.
예쁘다. 예뻐, 예뻐. 오. Thank you. 아, 저기 아고다에서 예약했는데 저 빨간 곳에서 티켓을 바꿔서 타야 된대요. 다시 가자. 다시 가. 날씨 좋아짐.
第三个
여기가 미쳤는데? 여기? 여기 어디야? 대박. 여기. 와. 물 색깔 미쳤다.
마땅히 할 게 없네. 53분에 버스가 다시 옵니다. 한 7분 정도 남았네요. 뒤통수 털 달리는 거 너무 웃기다. 드디어 왔다 버스. 섬 제일 끝자락. 파도. 안녕. 쿼카 어딨어? 쿼카 어딨니? 깜짝이야. 목소리가 크구나. 나 먹을 거 없는데. 사람이 없네. 네, 두꺼비 같이 생겼어요. 두꺼비. 어? 많이 탔는데 이미. 모자 덮고. 사람이 없네. 여행 다니면은 내 소? 뱀 있나? 뱀 나오면 어떡하지? 가지 말까? 가지 말라고 되어 있네? 가지 말라면 절대 가지 말아야지. 와, 근데 겁나 큰 펠리컨 날아다녀요. 와, 나 큰 새 너무 무서워. 어, 씨, 무서워. 와. 뛰어서 돌아왔어요.
안 찍히고 있었네? 저는 쿼카 표지판은 있는데 쿼카는 없어요. 진짜 무섭게 울어대는 까마귀밖에 없어요. 진짜 무섭게 생겼네, 까마귀가. 리키비치입니다. 흐리다고 되어 있어도 꼭 선글라스를 챙기시길. 리키비치에서도 필카 찍기 성공! 예쁘다. 쿼카랑은 언제 사진을 찍을 수 있는가? 쿼카가 없어. 화장실도 가고 싶어서 왔던 대로 다시 걸어가 보기로 했어요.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한 정거장. 버스다. 그냥 탈까? 그냥 타야겠다. 갈수록 버스가 포장해서 여기 내 영상도 나와요. 쿼카가 많대서 내렸는데. 응? 세탁기가 있어. 쿼카야, 이 정도는 너 볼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잖아. 보고 싶어. 길도 모르겠어. 쿼카가 어디 있어? 어? 아, 그래도 날씨는 딱 걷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새는 참 어딜 가도 많구나. 응? 바다 냄새.
그래서 long weeks, long weeks stay. 여러분, 쿼카예요, 쿼카. 쿼카야. 쿼카야. 아, 식사 중이네. 쿼카야. 두 개로 찍으려니까 힘들다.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 더 가다 보면 또 나오겠지. 맛있게 먹어. 쿼카가 많이 없네. 어디 다 모여있나 봐요. 나밖에 없어. 목마르다. 무슨 캠핑장처럼 되어 있네. 캠핑 말고 글램핑장. 쿼카랑 사진 찍을 수 있을까? 있나봐요. 쿼카다. 쟤는 거의 캥거루 같은데? 이게 캥거루야. 손으로 쥐고 먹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맛있어? 귀여워. 여기로 오니까 식당이랑 애기들 놀이터랑 쿼카가 엄청 많아. 네. 엄청 많아.
자고 있다.
She's eating real leaves, not rubbish, not plastic. Real leaves.
노을.
밤을 채운 별 이제 그게 나인 듯해. 난 어느새 빛나는 별. 내 기분 넌 이해 못해. 난 많은 여인의 이상형.
그냥 예뻐, 그냥.
향기를 내뿜는 아름다운 라일락, 오 라일락 라일락.
가게 하나 구경하고 나왔더니 밤이 되었어요. 아까 하늘 핑크색이었는데 지금은 보라색? 오락실. 나나나 나나나. 내일 날씨도 오늘만 같아. 안녕. 뿅. 진짜 안녕.
안녕하세요. 오은영 박사입니다. 살 좀 빼야 돼요.